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이야기, 바로 최악의 상황에서도 담대할 수 있는 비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최악의 상황에 직면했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나요? 절망하거나 포기하고 싶은 순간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것이 바로 담대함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 담대함을 가질 수 있을까요? 오늘 그 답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우리는 모두 눈에 보이는 것에 끌리기 마련이죠. 돈, 명예, 외모, 이런 것들이 눈에 보이니까 쉽게 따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예, 경건, 믿음, 사랑, 인내, 온유를 따르라고 가르칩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그런 가시적인 것에 더 끌릴까요? 왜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에 더 집중해야 할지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바로 하나님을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볼 수 있는 존재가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을 믿기 어렵게 느끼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게 바로 우리가 담대해지지 못하는 이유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담대하게 살아라라고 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 말씀을 믿고 이제부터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를 따를 수 있는 힘을 얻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 담대함을 실제로 삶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은 바로 다음 내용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 해답을 드리기 위해 다음 시간에는 더 구체적으로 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사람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는 눈에 보이는 것들에 쉽게 끌리고 거기에 현혹되기 쉬운 이유는 정말 간단해요. 우리가 일상 속에서 겪는 모든 것들이 그렇듯 시각적인 자극이 굉장히 강력하니까요. 이건 단순히 종교적인 문제가 아니라 인간의 본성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땅과 하늘에 있는 모든 것들을 형상으로 만들어서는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형상으로 만들어지면 그 형상에 이끌려 결국 쉽게 현혹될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만약 그 형상에 집중하게 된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본질을 왜곡할 수도 있고 결국 그 형상 자체가 우리 신앙의 중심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사이비 이단의 특징이기도 해요. 사이비 이단들은 항상 어떤 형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숭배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이게 단지 이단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에요. 심지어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도 일상 속에서 십자가나 성경 구절 같은 형상에 심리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지나치는 이 형상들, 그게 생각보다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바라보려면 눈에 보이는 것들에 대한 집착을 조금 내려놓고 그 너머에 있는 본질을 찾아가야 하는 거죠. 그렇다면 그 본질을 찾기 위한 우리의 여정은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즘 시대, 눈에 보이는 것에 쉽게 휩쓸리지 않나요? 특히 기독교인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사회에서는 물질적인 것들에 현혹되기 쉽죠. 돈, 성공, 명예 같은 것들이 눈앞에 있으니까 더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뭘까요? 하나님을 진실로 따르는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를 지키고 실현하는 힘이 있습니다. 내 경건, 믿음, 사랑, 인내, 온유. 이런 것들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오히려 이런 가치들이 현실에 강력한 영향을 끼친다는 걸 아는 사람들이에요. 결국 보이는 것에 집중할지 보이지 않는 본질에 집중할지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정말 성공하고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보이지 않는 가치를 더 중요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왜일까요? 이제 그 이유를 하나씩 파헤쳐 봅시다. 자, 이거 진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하나님을 따른다는 것, 그게 단순히 지금 당장 뭔가 보이는 변화가 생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지만 결국 현실에 하나님의 영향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아는 사람이 진짜로 하나님을 잘 따르는 사람이죠. 우리는 흔히 눈에 보이는 것들이 영원할 거라고 착각합니다. 돈, 명예, 인기, 사람들의 인정, 근데 이게요, 한순간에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역사만 봐도 그래요. 아무리 강한 제국도, 아무리 부유한 사람도 결국에는 다 흘러갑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와 조화 속에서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들에 소망을 두는 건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왜냐하면 그 자체가 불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이죠. 영원하지 않은 것에 기대고 있으면 그게 무너질 때 함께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궁금해지죠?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붙잡고 살아야 할까요? 변하지 않는 것, 절대 흔들리지 않는 것을 찾아야 합니다. 그 해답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확실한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건 그냥 막연한 기대가 아니에요. 절대 변하지 않는 영원한 것에 소망을 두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진짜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 인간이에요. 시야가 너무 짧아요. 관점도 좁아요. 거기다 인내심까지 부족하죠. 그래서 눈앞에 당장 유익해 보이는 걸 쫓다가 결국 헛된 것에 집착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이 우리한테 바로바로 모든 걸 보여주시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인내를 보고 싶어 하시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조급해하지 않고 끝까지 신뢰하는 모습을 좋아하세요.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다리는 법을 배울 수 있을까요? 이 부분 바로 이어서 이야기해 볼게요. 진짜 사랑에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냥 감정적으로 뜨거운 것이 사랑이 아니라 오래 견디고 버틸 수 있어야 진정한 사랑이 성립되는 거죠. 지금 현실이 고되고 힘들다고 해서 그것만 바라봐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물질적인 것에서 한 발짝 물러나 보면 우리가 정말 중요한 걸 놓치고 있었던 건 아닌지 깨닫게 돼요. 그리고 중요한 사실 하나, 우리가 그렇게 인내한다고 해서 당장 큰일이 나거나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를 함부로 버려두지 않으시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내를 요구하십니다. 사람마다 다르지만 유독 큰 사랑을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더 깊은 인내를 요구하실 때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 과정을 통해서 더 단단해지고 더 깊은 사랑을 경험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현실 속에서 이 인내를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랑과 믿음의 모습은 무엇일까요? 이제 그 해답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요셉 이야기를 보면 진짜 소름 돋습니다. 하루아침에 인생이 바뀌는 거 영화에서나 나올 것 같죠? 그런데 성경에서 실제로 일어났던 일입니다. 요셉은 12년 동안 감옥에서 지냈어요. 그것도 억울하게요. 그런데 단 하루 만에 이집트의 총리가 됩니다.
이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 여러분이 아무 잘못도 없는데 12년 동안 감옥에 갇혀 있었다면 과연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 저한테 왜 이러세요? 이런 마음이 안 들 수 있을까요? 인간적으로 보면 너무나도 억울한 상황이죠. 하지만 요셉은 끝까지 하나님을 믿었어요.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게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신 분이시죠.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내 현실이 힘들고 억울할 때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요셉이 보여준 믿음의 태도를 한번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절대적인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세상이 주는 성공도 실패도 한순간일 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절망에 빠질 때도 교만해질 때도 순식간에 상황을 바꾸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너무 좌절할 필요도 없고 너무 자만할 필요도 없습니다. 중요한 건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따를 수 있느냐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따르는 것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결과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보이지 않는 가치를 신뢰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세상은 늘 눈에 보이는 것들로 우리를 흔들어 놓지만 진짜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본질적인 가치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함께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위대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허락하시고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저는 때때로 세상의 성공과 실패에 흔들리고 눈에 보이는 것들만을 따라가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눈에 보이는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붙잡게 하소서. 세상이 주는 유혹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실천하는 담대한 믿음을 주옵소서. 영원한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뿐임을 깊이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그 길을 흔들림 없이 걸어가게 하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혹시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기준이 무엇인지 다시 생각해 보게 되셨나요? 하나님을 따르는 삶이란 무엇인지 그 의미를 더 깊이 이해하고 싶다면 다음 영상도 꼭 기대해 주세요. 더 깊은 이야기와 실질적인 적용 방법들을 나눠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꼭 다시 만나요.